자, 90번 봅시다. X라는 집합이 1, 2, 3, 4, 5를 원소로 갖고 Y라는 집합이 0, 2, 4, 6, 8을 원소로 갖네. 이때 함수 fx를 정의했을 때 어떻게 정의했냐면은 2x제곱의 1의 자리의 숫자로 정의했대. 이때 fa가 2가 되는 a값, fb가 8이 되는 b값에 걔네들의 합의 최대값을 구하라고 했네. 자, 그러면은 저 정의역의 원소가 해봐야 5개잖아. 그래서 그냥 저 각 원소들이 어느 함수값으로 대응이 되는지를 한번 체크를 해보자. X가 1, 2, 3, 4, 5. Y가 0, 2, 4, 6, 8. X에서 Y로 가는 함수 F. 자, 그러면은 X에 1을 넣었을 때 2의 1의 자리 수기 때문에 1은 2로 가겠지. X가 2라면 8의 1의 자리 수니까 2는 8로 간다는 걸 알 수 있네. 그지? 3은 9, 28이니까 마찬가지로 3도 마찬가지로 8로 가겠지. X에 4를 대입하면 32가 되지. 그렇기 때문에 1의 자리가 2가 될 것이고, 마지막으로 5를 대입하면 25 곱하기 2니까 50. 즉 1의 자리가 0으로 간다는 걸 알 수 있겠지. 그러면은 함수값이 2가 되는 원소는 얘는 1과 4라는 걸 알 수 있을 것이고, 함수값이 8이 되는 원소 x는 2와 3이라는 걸 알 수 있지. 그래서 결론을 지어보면 a가 될 수 있는 수는 1 또는 4가 될 것이고, b가 될 수 있는 수는 2 또는 3이 되겠지. 그럼 a 플러스 b의 최대값은 a도 커야 하고 b도 커야 하지. 3과 4 더하니까 값은 7이라는 걸 알 수 있겠네. 그지? 답은 3번이네.